안녕하세요. 함께 인사할까요? God is good. All the time. All the time. 파이썬으로 배우는 데이터 구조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공부할 topic은요, List Unsorted class입니다. 그 클래스를 구현해 볼 거예요. 에젠다를 보면요, Linked List 한번 리뷰하고요. 그 다음에 List Unsorted 구현할 겁니다. Abstract Data Type을 먼저 살펴봐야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construct 하는지, 또 traverse는 어떻게 하는지 가장 중요한 method들 3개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inked List ADT. 이게 파운데이션 클래스죠. 메인 클래스입니다. 그리고 두 개의 클래스가 상속을 받죠. List Unsorted, 그 다음에 List Sorted입니다. 우리가 오늘 하려고 하는 것은 List Unsorted예요. 이거 한번 하고 나면 그 다음 거는 뭐 어렵지 않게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최상위 클래스에 해당되는 linked list는 이러한 ADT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것들을 갖고 있죠. 그런데 linked list가 해야 할 부분이 있고요. 나머지는 sub class들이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sub class에서 하는 operation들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공통적으로 쓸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isEmpty 같은 거는 공통적이잖아요. list unsorted나 list sorted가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다 여기다 집어넣는 거죠. 나머지 method들은 각자 구현해야 합니다. 그래서 linked list에서는 이러한 method들을 abstract method로 define 해 놓죠. 그리고 아무것도 코드가 거기 없습니다. 있는 코드라고는 pass가 있어요. 나머지는 subclass에서 구현해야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여기 사이즈와 length의 차이점은 뭔지 아십니까? 이 length는 built-in function length를 support하기 위한 겁니다. 그러니까 user가 length, 그 다음에 여기다가 object를 집어넣으면 바로 length가 나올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method입니다. 이 디폴트로 우리가 override를 해야죠. 사이즈는 뭡니까? Object가 있으면 object size 이렇게 호출할 수 있는 거죠. Length는 이렇게 호출할 수 있는 거고요. 두 개 차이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list unsorted 클래스에서는 ADT가 참 간단합니다. 우리가 꼭 필요한 method만 작성하면 되겠습니다. 그게 주로 push, pop, find와 관련된 method들입니다. 맨 처음에 list unsorted 클래스에 construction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 보고 constructor라고 그러죠. instantiation. 여기 list unsorted object를 만듭니다. 그러면 empty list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my list라고 부르고 그 my list 안에는 head 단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 head가 none입니다. 이렇게 슬래시로 표시했죠. 이거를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My list head가 만들어진 거예요. 여기가 맨 처음에 object를 instantiation 하면 이렇게 constructor를 호출하면요. 일로 오겠죠. 여기에 init method로 옵니다. Init method로 오면 여기 init method는 그 상위 클래스에 있는 linked list의 init method를 호출하고 맙니다. 그러면 이쪽으로 넘어오죠. 이쪽으로 넘어오면 그때 head에 none을 저장합니다. 그리고 ABC는 Abstract Base Classes의 패키지입니다. 마듈이죠. 거기서 우리는 ABC 클래스를 가져오는 거고 abstract method 요거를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inherit 하는 것을 여기다가 표시합니다. 그 다음에 list sorted는 요 linked list를 inherit 하니까 이렇게 여기다가 표시해 준 겁니다. Example이 있는데요. A linked list of integer입니다. 즉 이와 같은 linked list를 만들고자 하는 겁니다. 0부터 5까지 linked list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테스트 코드가 여기 있고요. 우리 object를 만들었죠. 아무것도 없는, 그리고 여기 head에는 null이 저장이 되어 있는, 그리고 이 첫 번째 노드의 이름은 mylist입니다. 이렇게만 되어 있는 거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제가 여기 그림을 표시해 놨네요. 요거를 맨 처음에 만든 겁니다. 그게 instantiation 한 거예요. Object가 나왔어요. 그게 mylist입니다. For loop를 통해서 이 i가 0부터 5까지 변화되겠죠. 6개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i가 0일 경우 여기에 제가 오렌지색으로 표시했는데요. 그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0를 해놓은 거는 바로 여기를 우리 실행한 결과라는 것을 표시하기 위함입니다. 그 다음 number 1, 첫 번째 코드, push의 첫 번째 코드입니다.
여기 보니까 노드 데이터는 어떤 값이 들어왔죠? 맨 첫 번에 제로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노드를 만들어낸 게 1번입니다. 그리고 그 노드를 뭐라고 불렀습니까? 노드라고 부른 거예요. 여기 노드라고 불렀습니다. 이 노드 object의 reference를 노드에다가 저장해 놓은 거죠. 그리고 그 노드의 next, node set next. 요 next가 여기죠. set next. 요 next에 뭔가 딴 거를 저장하고 싶어요. 뭘 저장하고 싶으냐면요. 요 self head를 저장하고 싶은 거예요. 그 self head를 패스해 준 겁니다. self head는 지금 뭡니까? 여기 첫 번째 살펴보니까 self head는 바로 null이죠. None이라고 파이썬에서는 그럽니다. None. None이 저장돼 있어요. 그럼 여기다 none을 패스해 주는 거예요. None을 패스해 주니까 여기다 none이라고 또 쓰는 겁니다. 원래 none인데 none이 다시 덮어 쓰여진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뭐예요? 노드의 next에다가 none을 기록했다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 라인을 보니까 self head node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self head는 지금 여기 있는 거죠. 여기 요게 지금 현재 상태입니다. 이 현재 상태에다가 지금 현재 상태는 none이 들어가 있죠. 거기다가 뭐를 기록하려고 합니까? 노드를 save 하려고 합니다. 노드라는 reference를. 노드 reference는 칼라로 얘기하면 yellow죠. 그래서 yellow가 여기에 저장이 됩니다. 그게 요 3번 statement가 실행이 된 겁니다. 3번까지 실행한 거를 갖다 그림으로 그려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재밌죠? <laughs> 이런 작업입니다. 코딩하는 게 이렇게 그림을 그려가면서 해보면 어렵게 생각할 게 아니에요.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mylist의 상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i가 1일 때 루프를 돌아보겠습니다. I가 1이면 1로 들어오겠죠? I가 1. 그래서 노드를 만듭니다. 이게 노드를 만든 거예요. 1이 들어가 있고 next에는 none이 들어가 있고 새로 생성한 노드의 컬러는 green이에요. 이 reference를 green이라고 제가 표시한 겁니다. 지금 노드를 만든 거예요. 그 다음에 보니까 그 만든 노드의 next에다가 뭘 세팅하려고 그래요. 뭘로 세팅하려고 합니까? self head를 세팅하려고 그래요. self head는 지금 어디 있습니까? self라는 건 my list입니다. my list의 head 여기 있죠? self head는 지금 노란색이에요. 노란색을 어디다 쓰려고 합니까? 여기다가 쓰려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 세팅이 된 거죠. 이게 2번입니다. 3번에 오면 여기 오는 거죠. self head는 지금 무슨 색이죠? 노란색이에요. 여기 원래 노란색이에요.
그런데 거기다 뭘 씁니까? 노드의 색을 거기다 쓰려고 합니다. 노드는 지금 무슨 색입니까? 초록색이에요. 그래서 초록색이 여기 오게 됩니다. 그래서 헤드는 지금 초록색으로 바뀐 거예요. 우리 시작할 때 헤드의 색은 yellow였습니다. 그죠? 그런데 지금 헤드의 색은 초록색으로 바뀌었습니다. 현재 끝난 상태를 다 종합해서 보면 이렇게 된 거죠. 원래 헤드에 있었던 노란색은 1로 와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 만든 노드의 초록색이었는데 그 초록색은 지금 어디에 와 있습니까? 헤드로 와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것을 반복적으로 한번 몇 개 연습해 보면 금방 익숙해질 겁니다. 그 다음으로 traverse 하는 겁니다. Traverse 하는 거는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현재 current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current라는 reference name이 이 5를 가리키고 있다 하면은 그 다음에 current가 get next를 할 수 있잖아요. current get next 하면 어떤 값이 오죠? 이 값을 가져오는 겁니다. 그 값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이 노드의 값입니다. 요거를 갖다가 어디다 다시 저장합니까? current에 저장합니다. 그러면 요거가 current가 되는 거죠. 그래서 current date 하면은 뭐가 나오겠습니까? 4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계속해서 이렇게 반복 while loop로 돌아가서 돌리면 traverse를 하게 되는 거죠. 여기 지금 처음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헤드가 여기 있고요. 헤드가 마침 이거를 가리키고 있어요. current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current는 self head입니다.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다고 하면 거기부터 시작하는 거죠. 근데 current head에 get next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4가 가지고 있는 reference, 이 4의 노드의 reference가 동그라미라면 그 동그라미는 여기에 저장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current는 지금 두 번째 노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우리가 루프를 돌릴 수 있죠. current는 self head로 하고요. current가 none이 아니면 계속해서 current는 current get next 해서 계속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none을 만나게 되면 while loop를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none이 아닌 한 계속해서 while loop를 돌면서 리스트를 traverse 할 수 있습니다. 리스트 traverse를 이용해서 리스트에 있는 값들을 한번 출력해 볼 수 있겠죠. 여기 while loop는 같은 형태입니다. 다만 이 중간에 print statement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렵지 않겠죠. get data 해갖고 looping 하면서 get data 한 것을 하나하나 프린트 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참고할 것은요. 이런 print function 출력하는 것들은 보통 어디다 저장하죠?
여기 string method에 저장하는 것이 관례입니다. 혹은 wrapper에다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에 저장하면 됩니다. String method는 사람들이 쉽게 읽을 수 있도록 표현하는 string representation이고요. Wrapper는 그 object를 만들어낼 수 있는 코드 형식의 표현을 쓸 때는 wrapper에다 사용합니다. List unsorted class, is empty and size. 이거는 보통 어디다 implementation 해야 되겠습니까? 여기다가 해야 되죠. List unsorted에다가는 할 필요가 없습니다. 상위 클래스에다가 하면 충분합니다. 상위 클래스에서 이거를 다 공통적으로 구현해 놓을 수 있는 거죠. 카운트는 뭐 traverse 하면서 카운트 하는 겁니다. 노드 하나하나. 그게 가장 쉬운 연습하는 방법이죠. Push method입니다. 중요한 method죠. 근데 지금 이 push method는 at the beginning of the linked list, linked list의 맨 앞쪽에다가 노드를 집어넣는 겁니다. Linked list of integers 데이터 구조를 만들 때 우리 계속해서 앞에다가 집어넣은 거 기억나십니까? 그와 같은 방법입니다. 다시 한번 복습해보죠. 여기 노드 77을 만들었습니다. 노드 77을 만들면 그 노드에 reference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임의로 오렌지라고 칼라 코딩을 해봤습니다. 현재 리스트의 헤드는 초록색이에요. 근데 새로 노드를 만든 거는 오렌지예요. 근데 오렌지를 맨 앞에다 집어넣고 싶은 거예요. 요 사이에다가 집어넣고 싶은 거죠. 오렌지 노드를 만들었습니다. Set next. 여기에다가 오렌지 노드의 next죠. 거기다가 self head를 집어넣기를 원합니다. Self head는 무슨 색입니까? Self head는 초록색이에요. 그러면 여기 초록색이 돼야 되는 거죠. Self head 들어갔으니까. 그 다음에는 다시 self head는 뭘 집어넣습니까? 노드를 집어넣으려고 하는 거예요. Self head는 지금 초록색인데 거기다가 오렌지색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덮어 쓰면 되는 거죠. 이게 덮어 쓰는 거 아니에요. 그것을 그림 형식으로 이렇게 표현해 봤습니다. 칼라 코딩이죠. 초록색을 헤드 덮어 쓴 겁니다. 오렌지로. 그게 요 operation입니다. 우리가 첫 번째 하는 것은 1번이고요. 그 다음에 2번, 2번은 이 초록색을 연결한 겁니다. 원래 초록색 가지고 있던 것을 여기다가 기록한 거죠. 덮어 쓴 거죠. 그 다음에 77, 이 오렌지 노드를 헤드로 잡은 거죠. 이게 그 과정입니다. 그림으로 생각하면 어렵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 한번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find입니다. Find도 뭐 앞에 연습을 잘했으면 이것도 어렵지 않겠습니다. Find 17 하려고 합니다. Traverse 하면서 하나하나 체크해 보는 거죠. 데이터를 비교해 보고 17을 만나면 true를 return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19은 여기서 찾을 수가 없죠. None까지 갔는데 while loop에서 근데 찾을 수 없으면 false로 return하면 됩니다. 간단한 method가 되겠습니다. 제가 여기 다 구현해 놨네요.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Get data에서 데이터가 우리가 찾는 데이터인지 아닌지 서로 비교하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같으면 여기서 바로 return하면 되고요. 안 같으면 current는 current get next에서 looping을 합니다. 근데 맨 끝에까지 돌렸는데 while loop가 빠져나왔는데 근데도 발견을 못했으면 false로 return하면 되죠. 그 다음은 pop operation입니다. Pop은 삭제하는 겁니다. 어떤 노드를 발견해서 그 노드를 삭제하는 거예요. 이게 좀 어렵거든요. <laughs> 까다롭거든요. 잘 보세요. 여기 linked list가 있는데 맨 첫 번째에 나온 5를 우리가 delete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마침 이 첫 번째에 있는 것은 이 reference는 어디에 저장되어 있죠? 여기에 저장되어 있죠. 그럴 경우에는 이 6가 있는 reference 값을 알아서 그 6를 헤드에다 저장하면 되겠죠. 그러면 저절로 이 가운데 있는 것은 없어지는 겁니다. 왜? 더 이상 액세스 할 수 없잖아요. 그러면 끝이고요. 그런데 이 삭제해야 할 것이 중간에 있으면은 이건 한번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지금 포인터가 여기 와 있어요. Current입니다. 이 current가 가지고 있는 정보는 이 정보예요. 여기가 이렇게 저장되어 있는 겁니다. 근데 요거를 삭제하려고 그래요. 다른 말로 지금 요 초록색 네모 박스를 어디다가 쓰려고 합니까? 3의 current의 next에 있는 것을 여기다 갖다가 옮겨놔야 돼요. 그럼 여기를 액세스 하려면 이 previous node, 즉 요 노드죠. 6가 있는 노드의 reference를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요. 그게 previous reference입니다. While loop를 돌아가면서 current도 알아야 되고요. Previous, 지난번에 한 previous node의 reference도 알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삭제해야 할 3을 발견했을 때 그 앞에 있는 노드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 current에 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 네모난 green 박스의 값을 알아야 됩니다. 그럼 current get next를 하죠.
그러면 이 초록색 박스의 값을 알게 된 거예요. 그것을 여기다가 기록하면 됩니다. Previous set next 에다가 요거를 패스해주면 되겠죠. 그렇게 하면 이 중간에 있는 것을 삭제할 수 있습니다. 한번 실제적으로 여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elf head는 current get next에다가 세팅하면 되죠. Current get next는 여기가 지금 current예요. Current get next면 요거 초록색이 나오겠죠. 초록색을 head에다가 쓰면 바로 head가 초록색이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 경우를 해결한 거예요. 첫 번째 노드인 경우는 쉽습니다. 두 번째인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죠. 두 번째인 경우 우리가 이 중간에 있는 3을 없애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키는 노란색의 값을 구해서 이 앞에 있는 여기다가 저장하면 되잖아요. Previous node. 그러니까 노란색은 어떻게 구합니까? Current get next죠. Current get next 하면 노란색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요 previous node의 요 위치는 어떻게 부를 수 있습니까? Previous set next 여기죠. Previous next는 여기죠. 그거를 세팅하고 싶은 거예요. 뭘로요? 노란색으로. 노란색은 어떻게 구합니까? 이렇게 하면 구할 수 있죠. Current get next 하면 노란색이 나옵니다. 노란색. 근데 그걸 어디다가 세팅합니까? Previous set next. Previous set next는 여기죠. 여기 하늘색 cyan color의 위치가 바로 여기죠. Previous set next. 여기를 세팅하려고 하는 겁니다. 거기다가 이 노란색을 패스해주면 이 색이 노란색이 됩니다. 칼라로 생각하니까 너무 쉽죠? 그게 제가 생각해낸 칼라 코딩입니다. 여러분들 인터넷 구글링 다 뒤져봐요. 이렇게 하는 게 없습니다. <laughs> 그 다음 example입니다. 이게 너무 쉬운 example 같네요. 여기 여섯 개의 리스트가 있고요. 31부터 들어가겠죠. 31, 77, 17, 93, 26, 54 이렇게 들어가 있고 size 6 나오고 17 있으니까 true, 1 없으니까 false, pop 31 이거를 pop 하고요. Pop 54 pop 하고요. 그 다음에 size 4. 너무 쉽네요. Summary. Any element in a list can be accessed. 리스트가 있으면 어느 노드든지 다 갈 수 있죠. Traverse 해야 되는데 traverse 하려면 at least 최소한 head의 reference 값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헤드를 알아야 됩니다. Node can be inserted into and deleted from reference-based linked list without, 이게 중요하죠. Without shifting node. Array에서는 array 중간에 한 값을 삭제하고 집어넣으려면 array를 shift 해야 합니다. 그러나 linked list에서는 shift 하는 거 없이도 insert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delete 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